모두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비비큐에서 자메이카 통다리 구이를 그, 이, 이거 광, 그러니까요. 이거는 광고로 보내주셨는데 제가 사실은 자메이카 통다리구이 유튜브에서 나봤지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오늘 먹어보면서 맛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게 무슨 맛일까 싶어가지고.
Sparkling lemon boy. 나는 추베르 boy.
음.
자메이카 통다리구이.
음, 정말 전혀 뻑뻑하지가 않아요. 폭립. 음, 맛있다. 진짜 촉촉하고 그냥 바베큐에 불향도 조금 나고 조금 매콤하고, 저는 매운 거를 못 먹지만은 이 정도는 뭐 딱 좋아. 머리카락 들렀어요. 응? 아, 음, 맛있다. 맛있어요. <laughs> 이거는 까르보 불닭볶음면. 생각보다 안 매워졌는데요? 이게 조금 더 매운 느낌? 음, 이게 더 매워. 까르보가 더 매워요. 오늘 분위기 좀 내고 싶어가지고 촛불 좀 사왔어요. 그리고 자메이카 통다리구이 저번에 드셨잖아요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그거는 비비큐 거 아니고 저기 네, 거기는 비비큐 거가 아니었어요. 비비큐 자메이카는 처음 먹어봐요. 근데 좀 아쉬운 게 자메이카는 있는데 왜 형제이카는 없어요? 남메이카라도 있었으면 좋았어요. 그게 좀 아쉽고요. 제가 비비큐에서 좋아하는 치즈 소스. 어때요? 여러분들처럼 예쁘죠? 음, 음.
이 소스가 진짜 잘 어울린다. 이거는 광고 아니에요. 근데 개인적으로 진짜 이거랑 진짜 잘 어울려요. 안 느끼해요. 오히려 더 담백? 음. 음. 맛있다. 음. 저 원래 까르보도 매워하는데 저번에 불닭쌈 먹고 나서 하나도 안 매워.
This is Monica sauce. 음, 와우. 맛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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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비큐에서
이번에 신메뉴가 나왔다고 합니다. 바로 이건데요.
이거 비비큐 황금 후라이드 올리브 비비큐 황올, 비비큐 황올인데요. 콤보로 나왔다고 합니다. 닭다리 있고 닭날개 있고 뭐 이렇게 음, 뭐 이렇게 음, 미니 닭다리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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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 뮤지컬 좋아하거든요. 이번에 웃는 남자가 뮤지컬 돌아왔는데요. 보고 싶어도 자리가 없어. 마타하리도 아예 그만 말할게요. 에이에스엠알.
I'm sorry.
여러분 거의 먹었어요. 이거를 입장 정리 좀 합시다. 이렇게 하고 이거는 이렇게 하고 <coughs> 또 이렇게. 그냥 뭔가 이게 비어 보이면 좀 서운하니까 이렇게. <laughs>
이게 제일 맛있.
음. 근데 이건 그게 관건이다. 여러분 맛있게 드시고 싶으시면 혹시 모르니까 요청사항에 이렇게 하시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소스 많이 발라주세요.
이게 소스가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치즈볼. 음. 아, 미안합니다. 와, 이거는 그냥 데코였어요. 와, 근데 진짜 생각보다 생각보다 자메이카 통다리구이는 처음 먹어봤는데 소원 빌어요. 뭐 특별한 날에만 소원 비는 거 아니잖아요. 뭐 그냥 평범한 날에도 소원을 빌 수 있으니까 오늘 소원을 빌게요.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게 해주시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항상 건강하고 사랑과 평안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도요. 그리고 망고페이까지 모두 모두가 행복하고 우리 모두 건강해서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먹을 수 있도록 돈도 많이 벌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나이다.